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돈내기 게임을 경험한 평균 연령이 열한 살이라고 합니다. 열한 살. 정말 믿기 어려운 어린 나이대죠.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불법 도박 전체 규모가 무려 백 조입니다. 백 조. 정부에서 필요한 규제를 만들고 또 사행산업들을 적절하게 관리, 감독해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무총리 소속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 위원장 오균입니다. 여러분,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 좀 생소하시죠? 오늘 우리 위원회의 주요 업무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행산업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하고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시는 분들도 사행산업 하면 먼저 부정적인 이미지부터 떠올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로또 일 등에 당첨되는 대박의 꿈, 즉 요행에 의해서 큰 이득을 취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사행 심리를 무조건 억누르려고 하기보다는 오락이나 레저 차원에서 적절하게 해소할 수 있도록 길을 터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러한 취지로 카지노라든지 경마, 복권 등 각종 사행산업체들이 국가의 허가를 받아서 합법적으로 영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행산업은 그 속성상 이용하는 사람들이 자칫 지나친 사행성에 빠지게 돼서 도박 중독이라든지 이런 큰 위기에 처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적절한 수준에서 운용되도록 준칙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정부에서 필요한 규제를 만들고 또 사행산업들을 적절하게 관리, 감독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합법적으로 운영 중인 사행산업은 총 일곱 개 업종으로 관련 부처의 허가를 받거나 공공기관에서 직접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사행산업들에 대한 효율적 관리를 위해서 국무총리 소속으로 설립하였으며 기재부, 문체부 차관 등 정부위원 네 명과 민간위원 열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하에 사무처가 구성되어서 위원회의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건전하게 운영되도록 관리 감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업무입니다. 도박에 대한 과몰입을 예방하고 또 도박 중독자를 치유하고 재활하는 사업도 중요한 업무입니다. 은밀하게 진행하는 불법 도박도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많습니다.
불법 온라인 도박이라든지 불법 성인 오락장이라든지 하는 것들입니다. 이러한 불법 도박에 대해서 감시 및 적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경찰 등 수사기관이 불법 도박 현장에 대한 단속 활동을 원활히 수행하도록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위원회의 주요 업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행산업은 아무런 제한 없이 적극적 영업활동을 추진하다 보면 지나치게 산업 규모나 영역이 커지게 되고 도박 중독 등 부작용도 늘어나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행산업의 건전한 영업을 유도하고 사회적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매년 사업자별로 매출 총량을 설정 제시함으로써 무분별한 확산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건전한 운영과 부작용 해소 노력 등에 대한 평가를 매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위원회 직원들이 사행산업 영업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건전한 영업활동을 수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상시적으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사행산업의 건전성이 유지되지 못하거나 불법 도박이 성행할 경우 도박 중독 현상이 확산되어 개인적으로는 정신건강 악화, 경제 파탄, 그리고 가정 파괴로까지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할 경우에는 중대 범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노동력 감소, 건전한 사회 기풍의 훼손 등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도박 중독은 일종의 중독성 질환으로 보기 때문에 유병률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 도박 중독 유병률은 전체 성인 인구 대비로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는 영국이나 호주 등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청소년 불법 도박이 날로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청소년들이 처음 돈 내기 게임을 경험한 평균 연령이 열한 살이라고 합니다. 열한 살. 정말 믿기 어려운 어린 나이대죠. 도박에 중독되기 전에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 도박문제 예방치유원과 함께 도박 중독 예방 캠페인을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에 대한 예방교육이 중요합니다. 일선교육청 그리고 각급 학교와 협력해서 청소년 도박 예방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도박 문제 원스톱 서비스인 도박 에스오에스 사업을 지난 오월부터 본격 운영 중입니다. 학부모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도박 중독에 대한 치유 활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도박문제예방치유원에서는 무료 전화상담 일삼삼육과 온라인 상담 넷라인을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익명성이 보장됩니다. 예방치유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전국 열다섯 개 지역센터와 서른한 개 전문 상담기관에서도 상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국 정신건강의학과 등과 연계한 진료 지원, 그리고 단도박 활동 지원 등 다양한 치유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도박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헬프라인 일삼삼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들도 도움을 청할 수 있으니 언제든 문을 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도박 중독은 정신건강의학 측면에서 보면 뇌의 변화를 유발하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상담과 정신의학 차원의 치료와 아울러 종교적 명상과 인문학적 깨달음 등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사회 각계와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오 년도 바다이야기 불법 게임물 사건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탕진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등 사회에 큰 물의를 일으켰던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우리 위원회가 출범하게 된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바다이야기 사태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불법 도박 규모는 최근 조사에 따르면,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불법 도박 전체 규모가 무려 백조입니다. 서버를 외국에 설치하는 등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온라인 불법 도박, 사실상 완전히 막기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또 최근에는 불법 홀덤펍 등 다양한 유형의 신종 불법 사행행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불법성이 높은 업소들이 다수 적발되고 있어 커다란 사회 문제로 비화할까 걱정이 많습니다. 불법적 영업 행태에 대해서는 영업장은 형법상 도박 개장죄, 이용자는 도박죄에 해당하여 처벌받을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불법 도박 근절에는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신고가 꼭 필요합니다. 주변에 불법 사행산업 현장 및 불법 도박 사이트를 발견하시면 우리 위원회에서 스물네 시간 운영 중인 불법 사행산업 감시 신고센터 홈페이지나 전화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대 오천만 원까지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으니 국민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적절한 균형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가활동 및 레저활동 영역에서 건전하게 운영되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 규제 및 관리 감독 기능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조세 수입 및 관광 수익을 창출하고 지자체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행산업의 순기능이 있습니다. 기재부, 문체부 등 관계부처와의 협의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위원회 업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결국 건강한 사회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사행산업의 건전성이 유지되어야 하고 불법 도박을 우리 사회에서 완전히 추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 위원회 늘 열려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그리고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